안녕하세요. 졸힙트의 졸리입니다. 오늘 함께할 엉덩이 운동은 엄지의 제왕에도 소개가 되었던 운동인데요. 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내 엉덩이에 근육이 많은지 아니면 지방이 더 많은 엉덩이인지 엉덩이 근육 자가진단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운동해 보시면서 여러분 엉덩이가 근육이 좀 더 발달된 엉덩이인지 아니면 아직은 지방이 좀 더 많은 엉덩이인지 자가진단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운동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박붐이 예전에 많이 했던 운동인데 박붐이 했을 때는 이 다리에 포커스를 뒀다면 오늘 할 엉, 오늘 할 이 운동은 엉덩이 측면에 자극을 더 많이 주는 엉덩이입니다. 동작은 비슷해 보일지라도 내가 어디에 더 집중을 하느냐, 그리고 운동을 하시면서 근육, 관절의 각도 또는 관절의 가동 범위에 따라서 자극이 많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엉덩이 측면 운동 한번 가볼까요? 고고! 자, 엄지의 제왕에서 소개해줬던 엉덩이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엉덩이 근육 자가진단이 가능하다고 했던 이 운동. 옆으로 누워서 어깨 밑에 팔 내려놓고요. 그리고 다리를 몸과 일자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때 나머지 한 손은 복부를 감싸주고요. 몸통이 앞으로 가지 않게끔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어깨 힘을 많이 쓰게 되면은 승모근이 아프기 때문에 어깨 힘 풀어주시고 호흡 뱉으면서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다리 든 상태 내려올 때는 두 박자, 올라갈 때는 한 박자에 올라갈 거예요. 숨 들이, 숨 뱉으면서 올리고 그리고 내려온 다음에 숨 들이마시고 해볼게요. 엄지의 제왕에서는 스무 번 정도를 어, 무리 없게 하실 수 있으면은 엉덩이 근육이 잘 발달됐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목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이 방법보다는 이렇게 누워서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지금은 어, 조금 전에 했던 운동 방식도 옆에 측면 운동이랑 중둔근 운동이 되지만 제가 하는 방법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옆으로 누워주시면 돼요. 이때 팔을 접어서 베개처럼 만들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할 거고요. 이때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서 내 몸과 일직선으로 맞춰주셔도 되고, 또 하나의 방법은 발을 앞으로 살짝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어, 중심 잡기가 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 발을 피느냐 접느냐가 아니라 들어 올리는 쪽의 다리가 얼만큼 안정적으로 들어 올려질 수 있느냐, 내 복부가 얼만큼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잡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다리를 피고 하시는, 피고 하시는 게 편한 분들은 피고 하시고, 다리를 접고 하시는 게 좀 더 코어 안정화, 복부를 잡을 수 있으면 다리를 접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자, 그, 그 박붐 다리 생각해 보시면 다리를 그냥 이렇게 막 차 올렸죠. 물론 이렇게 하면은 다리 바깥쪽과 엉덩이 운동이 되지만 지금은 다리 바깥쪽보다는 엉덩이 측면, 여기 문의를 많이들 주셨어요. 엉덩이 쪽이 옆에가 골반이 작아서 좀 커 보이지 않는데 이쪽 하는 엉덩이 운동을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 골반 옆쪽 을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 중심을 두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 빨래 집게를 생각을 했을 때 빨래 집게가 우리가 힘을 손가락으로 힘을 딱 줬을 때 벌어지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옆에 있는 근육에 힘을 줘서 끌어올리는 거지 다리를 들어 올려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복부를 몸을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발끝을 밖에 아닌 안쪽도 아닌 내 몸과 일직선, 옆으로 봤을 때 꼭 기역자 모양처럼 만들어주세요. 기역자 모양을 유지한 채로 발을 많이 들어 올린다고 운동이 되는 게 아니에요. 발을 높이 높이 들어 올리려고 하시다 보면은 이, 어, 허리 쪽에 더 힘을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허리 힘은 적게 사용하고 이 측면의 힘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해볼게요. 쭉. 자, 적응이 되신 분들은 바, 팔 몸 앞쪽에 잡아도 되는데 팔 앞쪽보다는 엉덩이 측면을 잡으면서 내 근육이 정말 이렇게 수축이 되는지 또 늘어나는지 느끼시면 훨씬 더 운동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시작할게요. 하나, 올릴 때 숨 뱉으시고요. 다 내려와서 숨 들이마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고 몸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끔 옆으로 올라가게끔 발끝 당겨서 기역자 만들어주고요. 복부 힘 줘서 코어 안정화시켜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벌써 이렇게 하면 옆에 쪽 근육이 아파옵니다. 골반 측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뱉으면서 호흡 뱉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을 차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지그시 눌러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열 개 더. 하나, 둘. 생각보다 제 다리가 많이 안 올라가죠. 이게 다예요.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미 어 아파. 엉덩이 근육보다는 허리 힘을 더 많이 쓰게 되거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여기 많이 아프시죠? 자, 반대쪽 가볼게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래 집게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힘을 줘서 다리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빨래 집게 꾹 누르면 벌어지듯이 여기 옆에 측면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스무 개. 하나, 아, 발끝 세워서 기역자 모양 만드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대한 측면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가 뒤쪽으로 빠지거나 또는 앞쪽으로 빠지게 되면 자극되는 부위가 달라져요. 여섯, 일곱, 발끝 최대로 당겨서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스무 개 해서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마무리 스트레칭 동작 갈게요. 운동 후에 많이 스트레칭해서 풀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오른쪽 다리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다리 반대쪽 무릎에 올려줄 텐데, 유연하신 분들은 이 복숭아뼈가 이 반대쪽 다리 넘어서까지 나와셔도 되고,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어, 조금 바깥으로 빼서 발날이 닿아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을 이 공간 사이로 손을 넣고 반대쪽 왼손을 반대쪽 다리에 넣어서 당겨줄 거예요. 이때 오른쪽 다리를 몸 바깥으로 밀어주고 왼쪽 다리는 쭉 더 하늘을 보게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오른쪽에 방금 운동했던 엉덩이 측면이 많이 이완이 될 거예요. 어깨 너무 들지 않고 턱 너무 들지 않고 편안하게 다섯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접고 천천히 내려놓고 이번에 반대쪽 다리, 왼쪽 다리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다리를 살짝 들어줍니다. 그리고 왼쪽 팔을 다리 사이에 넣어주고 오른쪽 팔을 바깥으로 감아서 다리를 잡아줄 거예요. 자, 왼쪽 발 바깥으로 보내주고 오른쪽 발 끌어당겨서 어깨 내려주시고 턱 당겨주시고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집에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세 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오늘 엉덩이 운동 어떠셨나요? 엄지의 제왕에 소개됐던 엉덩이 근육 자가진단법 운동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이십 개 이상 다 하셨죠? 혹시 만약에 이십 개 이하로 하셨던 분들도 괜찮아요. 이 근육은 우리의 몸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조금 조금 조금씩 성장하기 때문에 혹시 이십 개 이하였던 분들도 꾸준히 계속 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포인트 다시 한번 집어드릴게요. 운동하실 때 우리 코어, 복부 안정성을 잘 지키면서 몸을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발은 기역자로 두고 그대로 측면으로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빨래 집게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 꼭 기억하시고 하시면 이 측면 엉덩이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이 운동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스탠딩으로 하는 영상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